박근혜 정부의 청와대, 언론사 기사 제목에까지 손을 대는 것입니까? 민주당 국회의원인 문재인 전 대선 후보가 선거 때 취재를 담당했던 기자들과 북한산 산행을 했을 당시 청와대가 야음을 틈타 언론사 기사 제목까지 간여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청와대는 문재인 의원이 산행을 했던 지난 십육 일 언론사들이 국정원 사건 분노 치민다, 박근혜 대통령 책임져야 라는 제목의 보도를 내보내자 이날 밤 일부 언론에 전화를 걸어 문재인, 박근혜 대통령에게 책임 못 물어로 제목을 고쳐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게다가 통상적인 언론 접촉을 담당하는 홍보수석실을 제쳐두고 이날은 정무수석실이 나섰고 청와대 출입기자들에게 항의가 집중됐다고 합니다. 청와대, 무엇이 두려웠던 것입니까? 손으로 해를 가린다고 국정원 불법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박근혜 대통령의 책임이 없어지는지 묻고 싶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문재인 후보에게 책임지라고 했던 자신의 말이 부메랑이 되어 돌아오는 것이 두려운 것입니까? 더군다나 현재 정무수석실은 수석직이 공석인 상태입니다. 언론사에 전화를 걸라고 지시한 것은 허태열 비서실장입니까? 이명박 정부가 국기문란을 서슴없이 자행했던 것처럼 박근혜 정부의 청와대도 스스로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허태열 비서실장, 이정현 홍보수석은 이 같은 전근대적인 언론 자유 침해 사건에 대해 언론사 및 국민에게 사과하십시오. 박근혜 대통령도 오불관언의 태도를 버리고 국정원 불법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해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